자, 여러분, 아키에이지 워 유출 스샷이 떴습니다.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거든요. 이게 그로아예요. 전설 레비아탄, 피해 감소, 무기 공격력 저항, 방어력, 최대 소지 무게, 추가 경험치가 있네요. 얘가 지금 전설 같은데 추가 경험치 이십 퍼센트. 여기 밑에 바다의 생명력, 공격 시 생명력 회복. 리니지 투엠의 펫이랑 똑같네요. 별도의 스킬 있고 경험치 있고 최대 소지 무게 이것까지 있고, 그러고 보니까 화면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딱 리니지 투엠인데? 근데 이거는 그렇다 치는데 저는 이거를 보고 좀 놀랐어요. 개인적으로 펫 또는 탈 것 둘 중에 하나만 과금 비엠으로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오딘처럼 무기 영상 따로 있지 않을까 했거든요. 만약에 세 개로 한다면 웬만하면 두 개로 가고, 근데 이걸 보니까 직업 소환권, 그로아 소환권, 여기 옆에 탈것 소환권까지 있어요. 아키에이지가 탈것이 되게 중요한 게임이죠. 그래가지고 저는 솔직히 오딘에도 탈것이 지상 탈것, 공중 탈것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맨 처음부터 뽑기가 세 개. 이거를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노? 각오는 했는데 각오한 것 이상의 과금 비엠을 보니까 약간 좀 멘붕되는 느낌입니다. 그래도 오딘 같은 경우는 리니지 시리즈보다 과금 해자다 이런 식으로 비교 우위 이거를 통해서 마케팅을 하고 사람들이 게임 플레이를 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그 우위점 갖지 못하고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변신인데 이거 변신이 직업들이 다섯 개 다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이것도 리니지 투엠의 시스템인데 내가 만약에 지팡이 마법사로 시작을 해도 마법사 변신이 나오지 않는다면, 영웅 딱 나왔는데 활 변신이 나온다면 그거 재뽑해야 되는 것 같죠. 그러면 나가린데 여기 옆에 컬렉션 있는 것도 리니지식 컬렉션인 것 같고요. 오딘 같은 경우에는 컬렉션이라고 해봤자 그냥 뽑기 개수 가지고 컬렉션 효과를 줬거든요. 설마 아니겠죠. 만약에 이것마저도 그렇게 된다면 와, 이거 진짜 맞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인게임 그래픽인데 이것도 오딘보다 못 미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유아이 자체는 리니지 like 빼박이고요. 뭐랄까 이게 아이피가 아키에이지잖아요. 그러면 아키에이지만의 고유한 어떤 게 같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키에이지의 해상 시스템 딱 넣고 다른 것들을 다 리니지 투엠 기반으로 만들고 그렇게 해서 출시한 다음에 짧은 시간 안에 돈 뽑아내고 아키에이지 투 준비를 하려는 심산일까요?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오픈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고민이 너무나도 되는 순간입니다. 일단 말씀드릴 건 이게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진짜로 프라시아 전기까지 최소한 보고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 어차피 사월달에 나이트 크로우도 나오니까 그것까지 나오기 전에는 핵과금러 분들을 제외하고 어느 정도 중과금러, 중소과금러 이런 분들은 세 개를 다 확인을 하고 인게임. 그 다음에 본인 상황에 맞는 거를 선택하는 게 가장 베스트 옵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과금 비엠이 유출된 게 있잖아요. 변신이 사십사만 원 쓰면은 영변이에요. 일반 유저분들은 그것까지 구매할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다른 사람 그거 구매한 다음에 치고 나가려고 하는 생각 할 거거든요. 근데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로아가 있고 탈 것이 있습니다. 맞춰야 되는 게 일단 뽑기만으로 세 개예요. 거기에다가 선박 건조하는 것까지 있죠. 그거는 뽑기가 아니라 재료를 바탕으로 만드는 것 같은데 등급도 나눠져 있어요. 과금 비엠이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그거 뽑아도 쭉 하려고 하다가 영웅 그로아, 영웅 탈 것 이런 거 뽑으려고 하다가 곱창나고, 또는 급을 더 높인다면 전설 뽑으려고 하다가 곱창나고 접는 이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빠르면 프라시아 전기 출시 다음에 며칠 정도, 늦으면 나이트 크로우 한두 달 이거예요. 그 기간 내에 이거 쭉 치고 나가가지고 보스몹 잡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템 맞추겠다 이런 판단도 있으시겠지만 어차피 그거 맞추는데도 다 돈이거든요. 다 감안을 해도 만약에 아키에이지 워를 플레이한다고 선택을 할 때 다른 게임 선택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과금을 이미 해놓고 그거를 가져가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 맞지 않나. 사십사만 원도 사십사만 원 돈 쓰는 것도 아끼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진짜 두 개만 있어도 곱창날 판인데 세 개까지 있다? 오야, 이건 너무 심하잖아. 이번에 카카오게임즈가 약간 각오를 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게 그냥 어그로이길 바라고 있어요. 그냥 막 고민을 하다가 에이, 탈것 소환 이거는 너무 헤비하잖아. 이거 패스하고 직업 그로아 이렇게 나온 다음에 탈 것은 패키지 정도? 이런 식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사전에 플레이한 것들 유출된 것 같은데 유출된 게 맞다면 내부 회의를 통해서 수정이 됐길 바라보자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이번 아키에이지 워 유출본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윤쿵쿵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식 출시했을 때 인게임 상점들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자고요.